안녕하세요. 바이크롬 간 유산균 모델 배우 곽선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바이크롬은 식약처 개별 인정형 유산균주를 국내 최다 보유한 프로바이오틱스 전문 브랜드로서 무엇보다 연구 개발에 진심인 브랜드라서 참 믿음이 갔는데요. 이렇게 좋은 브랜드와 2년 연속 함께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영광입니다. 아무래도 직업 특성상 불규칙한 생활을 하다 보니 시간 날 때마다 운동도 좀 틈틈이 하고 밥도 좀 더 건강하게 챙겨 먹으면서 이 간 유산균을 포함한 건강기능식품들을 함께 챙겨 먹고 있습니다. 이 바이크롬 간 유산균은 저도 처음에는 좀 생소했는데요. 국내 최초, 국내 유일 식약처로부터 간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인정받은 개별 인정형 간 케어 유산균이에요. 유산균 한 알만으로 장과 간 건강을 동시에 케어할 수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저희 부모님들은 물론 주변에 간 건강이 좀 우려되는 분들께도 많이 선물하고 있습니다. 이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평소에 미리미리 잘 관리를 해야겠더라고요. 바이크롬 간 유산균은 매일 아침 공복에 하나씩 꾸준히 챙겨 먹고 있어요. 간뿐만 아니라 장까지 케어해주는 제품이라 정말 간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젤라틴이 함유되지 않은 100% 비건 캡슐이라서 부담 없이 먹기가 참 좋아요. 일상 속에서 간 피로감과 불규칙적인 식사로 장과 간 건강이 걱정되시는 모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그러니까 더 늦기 전에 온 가족이 함께 간 유산균 챙겨 먹기로 약속! 바쁘고 정신없는 일상 속에서 건강을 챙기기가 참 쉽지 않은데요. 우리 몸을 바르게 알고 미리미리 관리하면서 남은 한 해 열심히 달려가 보자고요. 저는 바이크롬과 함께 여러분들의 밝고 건강한 삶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